안녕하세요. 마음으로 청지사 유중원입니다. 이번 시간은 수기결재, 즉 손으로 결재를 받을 때 전결과 대결을 작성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물론 요즘은 대부분 전자결재를 실시를 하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컴퓨터에서 이걸 알아서 해주지만 수기로 할 때는 그 방법이 좀 있거든요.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입니다. 먼저 전결과 대결의 뜻을 확인해 보고요. 그 다음에 전결과 대결의 규정이 따로 있어요. 그걸 잠깐 살펴보고요. 마지막으로 전결과 대결의 실제 모양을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결입니다. 전결이란 누군가를 대신해서 결재할 수 있는 권한을 뜻하는데요. 지금 위에 있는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재는 이런 방법으로 되어져 있어요. 기한자, 팀장, 부서장, 대표이사. 결국은 결재할 사람이 세 분이 계시는 건데요. 윗중에 누구 한 분이, 그러니까 제일 윗분이 만약에 없다라면 그 이제 다음 사람이 무슨 대결을 하거나 아니면 전결을 해야 되는데, 전결이라는 것은 평소에도 그냥 윗사람을 대신해서, 그러니까 그 업무를 대신해서 그 권한을 부여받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결재선이 만약에 박 팀장, 김 관장, 한이사 순이어도 김 관장이 전결 권한을 행사하게 되면 해당 결재에 김 관장의 결재로 모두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이사까지 가지 않더라도 김 관장에서 모두가 마무리되는 거죠. 이렇게 강력한 권한이 있다 보니까 전결 권한은 모두가 갖는 것이 아니고 특정 인원, 그러니까 대부분은 직급이 있는 경우에만 전결 권한을 갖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다음은 대결입니다. 대결은 말 그대로 대신해서 결재를 한다는 뜻인데요. 누군가가 부재 중인 경우에 대신 결재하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보통 결재자가 결재가 불가능한 상태인 경우, 예를 들어서 휴가나 휴직, 출장과 같은 그런 상황일 때 해당 기간에 대결자에게 결재 권한을 위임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원 결재자에게 결재를 요청하면 대결자에게도 알림이 전송되면서 원 결재자와 대결자 모두 결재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전결 대결 규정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행정 효율과 협업 촉진에 관한 규정 시행규칙 제7조에 보면요. 제7조 문서의 결재. 자, 1항 결재권자의 서명란에는 서명 날짜를 함께 표시한다. 이따 뒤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2항 0 제10조 제2항에 따라 위임 전결하는 경우에는 전결하는 사람의 서명란에 전결 표시를 한 후 서명을 하여야 한다. 3항 0 제10조 제3항에 따라 대결하는 경우에는 대결하는 사람의 서명란에 대결 표시를 하고 서명을 하되, 위임 전결 사항을 대결하는 경우에는 전결하는 사람의 서명란에 전결을 표시한 후에 대결하는 사람의 서명란에 대결을 표시하고 서명해야 한다. 4항 제2항과 제3항의 경우에는 서명 또는 전결 표시를 하지 않은 사람의 서명란은 만들지 아니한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전결을 하는 거에 대한 오류가 좀 있기는 해요. 자, 이제 위에 있는 내용이 일반적으로 결재하는 방법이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대표이사의 권한을 부여받아서, 그러니까 부서장이 전결을 하려고 하는데 많이 저지르는 오류 중에 하나인데, 부서장의 전결을 놓고 그 사람, 이게 대표이사 자리에 가서 이 부서장이 사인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이게 대표적으로 잘못 알고 있는 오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올바른 전결 방법은 어떤 방법일까요? 자, 이것처럼 자, 일반적인 결재 방법인데요. 아예 그냥 이 대표이사 자리를 아예 삭제를 해서 이런 결재란을 만들고요. 거기에 전결 김관장, 자, 이렇게 본인 자리에서 이렇게 사인을 해주면 됩니다. 아까 여기에 날짜도 적으라고 되어져 있죠. 그러면 결재란이 있는데 이걸 지울 수가 만약에 없어요. 만약에 그렇다라고 한다면, 자, 제일 위에 있는 상사의 자리를 사선 표시를 하고요. 그 앞에 전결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이렇게 결재를 하게 되면 이게 올바른 전결 방법이 되겠습니다. 대결 방법인데요. 일반적인 결재 방법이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부서장이 어디 휴가를 갔어요. 그러니까 대표이사의 전결을 받은 자, 부서장이 휴가를 갔어요. 그러면 여기에 전결이라고 그렇게 써놓고요. 그 다음에 팀장이 이 부서장의 대결을 한다라고 적고, 그 다음에 박 팀장이라고 본인 사인을 해주면 이게 올바른 대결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전결과 대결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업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